박준원 이데일리 스타인 임정우 기자 박준원이 한국 프로골프 코리안 투어 k b j 선수권대회 셋째 날 공동 선두에 자리했다. 박준원은 14일 경남 양산 A1 컨트리클럽에서 열린 대회 3라운드에서 3언더파 67타를 쳤다. 중간 학계 15언더파 195타를 적어낸 박준원은 서여섭과 공동 선두에 이름을 올렸다. 한타 차단 독 선두로 이날 경기를 시작한 박준원은 버디 4개와 보기 1개를 묶어 세타를 줄였다. 박준원은 이번 대회 이틀 연속 선두를 달리며 2014년 GS칼텍스 매경 오픈 이후 약 7년 만에 KBJ 코리안 투어 통산 이승제를 올릴 기회를 잡았다. 3번 홀 보기로 이날 경기를 시작한 박준원은 7번 홀부터 타수를 줄여 나갔다. 그는 7번 홀부터 9번 홀까지 3 연속 버디를 낚아채며 전반에 두 타를 줄였다. 후반에도 박준호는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파행진을 이어가며 버디 기회를 엿본 박준호는 마지막 18번 홀에서 집중력을 발휘했다. 그는 침착하게 버디 퍼트를 성공시켰고 공동선두로 3라운드를 마쳤다. 서요섭은 박준호와 함께 공동선두에 올랐다. 한타처 단독 2위로 이날 경기를 시작한 서요섭은 이날 포기를단한개로 막고 버디 5개를 적어냈다. 그는 네타를 줄이며 공동선두로 올라섰다. 서효섭은 이번 대회 최종 4라운드에서 2019년 6월 K-비아나은행 인비테이셔널에 이어 다시 한번 우승 사냥에 나선다. 단독 3위에는 12언더파 198타 정선일이 자리했고 KBJ 코리안 투어 통산 9승을 기록한 박상현이 11언더파 199타 단독 4위로 뒤를 이었다. 2019년 이 대회 우승자인 이완진은 10언더파 200타 단독 5위에 포진했다. 김주형은 6언더파 204타 공동 11위로 3라운드를 마쳤다.